여러분 안녕하세요. 쁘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앤브와 콜라보 영상으로 백문백답을 한번 영상으로 찍어보았어요. 바로 백문백답 시작할게요. 고고싱! 일단 앤브가 저한테 이렇게 100문제까지 다 써줬고요. 이거는 앤브가 그린 그림이에요. 너무 잘 그렸죠? 이게 저라네요. 근데 저를 닮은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잘 그려준 앤브야 너무 고마워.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 제가 저번 Q&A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저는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부러웠거든요. 그래가지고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좋아하는 음식. 저는 라면을 좋아합니다. 라면 맛있어요. 세 번째, 자주 듣는 노래. 저는 트와이스의 Yes or Yes랑 제니의 솔로를 지금은 많이 듣고 있어요. 좋아하는 아이돌. 저는 트와이스를 정말 좋아해요. 제 구독자 애칭은 뿌미입니다. 많이 보는 유튜브 영상 두 개를 하라고 하는데 저는 일단 액계 영상을 주로 보고요. 그 만화 영상이나 그런 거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일곱 번째 문제, 저의 가족은 저까지 포함해서 5명입니다. 닉네임의 뜻. 저의 닉네임의 뜻은 여러분 아마 거의 다 아실 거예요. 이 쁘니의 쁘니를 말하는 겁니다. 쁘니예요. 내 닉네임 앤브 어때? 앤브는 참 귀엽고 그런 좋은 닉네임인 것 같아요. 자신의 외모에 대해서 어떤지. 저는 제 외모를 만족하고 있습니다. 11번째, 너와 나의 친분은 어느 정도? 저는 앤브와 술친 관계죠. 작년에 만났는데 지금 꽤 엄청 친해요. 매운맛 좋아해? 아님 단짠 좋아해? 저는 매운맛을 좋아합니다. 지금 가장 듣고 싶은 말은 쁘니야 너 구독자 올랐어! 라는 말을 듣고 싶어요. 소원 한 가지는 저는 구독자가 500명만 넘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키 몇 센치? 저는 150cm입니다. 편집기 못 써? 저는 키네마스터 써요. 존경하는 유튜버는 일단 액계 유튜버이신 뿌직님과 또는 예열님을 존경하고 있습니다. 나에 대한 너의 생각. 저는 앤브를 아주 좋고 착하고 귀여운 친구로 생각하고 있어요. 친구 몇 명? 일단 저한테는 5년지기 친구가 있는데요. 그 5년지기 친구만 4명 있어요. 그 4명이랑 가장 친하네요. 남친은 없습니다. 너의 목소리는 허스키? 아니면 큐티? 아니면 섹시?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 셋 다 아닌 것 같아요. 너의 장점 두 가지. 저는 일단 첫 번째로는 되게 활발하고 잘 웃습니다. 되게 사소한 일에도 엄청 잘 웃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저는 피아노를 아주 잘 쳐요. 앞으로 무슨 영상을 올릴 것인지, 이거는 저는 그냥 뭐 다른 물건을 구매를 해가지고 그걸 또 리뷰를 남기거나 아니면 다른 반모자들이랑 실친들과 콜라보 영상을 찍어서 남길 예정이에요. 네가 좋아하는 BGM. 저는 두 피아노님의 피아노 브금을 좋아합니다. 영상 아이디어가 딸릴 땐 어떻게 하나요? 저는 영상 아이디어가 딸린 적이 없어요. 그냥 머리로 생각합니다.
가족이 가장 미웠을 때 언제? 가족이 미웠을 때는 없었어요. 그냥 제가 말하면 다 믿어줘가지고 괜찮습니다. 네가 들어본 가장 어이없는 말. 저는 갑자기 그냥 공부를 하고 있는데 어떤 애가 와가지고 야, 너 참 못생겼다 라고 한 적이 있어서 그때 되게 어이없었어요. 좋아하는 색. 저는 연한 색을 대체로 다 좋아하는데 굳이 뽑자면 연한 하늘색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좋아하는 향. 저는 잘 모르겠어요. 31번째 문제. 네가 만들었던 액괴 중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것은? 저는 일단 액괴를 엄청 좋아하고 그리고 그 액괴 중에서 퐁당한 액괴를 가장 좋아하는 편이에요. 퐁당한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때 제가 엄청 지글리스러운 액괴를 만들었을 때 그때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공연 다닌 것 중 짱 힘든 것. 저와 앤브는 합창단에서 만났어요. 그래서 노래를 부르러 다니는데 공연도 다닌단 말이에요. 그 공연에서 저는 3일절 3월 1일 날 가가지고 노래 부르는 게 가장 힘들었습니다. 무슨 옷 좋아해? 저는 거의 다 좋아해요, 옷은. 유튜브가 좋은 점. 일단 자신의 특별한 개성 같은 거를 많이 이렇게 올릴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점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서로 소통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저는 좋은 점 같습니다. 저한테 애교가 있다고 생각하는가? 제가 영상에서는 많이 애교를 안 보이죠? 하지만 제가 밖에서 실친들을 만날 때는 애교를 상당히 많이 부릅니다. 취미, 특기가 무엇인지? 저는 피아노 치는 걸 좋아해요. 콜라보 하고 싶은 사람 누구? 저는 실친들이나 아니면 반모자들이랑 콜라보를 해보고 싶어요. 이것도 콜라보 영상입니다. 학원 몇 개 다녀? 현재 6개 다니고 있습니다. 촬영은 뭐로 해? 저의 핸드폰으로 하고 있어요. 영상 아이디어는 뭐로 얻어? 제 머리로 얻습니다. 흑역사 있어? 네, 있습니다. 뭐냐면 제가 옛날에 핸드폰이 있을 때 한번, 그때는 유튜브를 하지 않았어요. 근데 그때 제가 엘리베이터에서 가고 있는데 일단 그때 엘리베이터에서 안녕하세요, 쁘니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엄청 크게 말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엘리베이터 문이 열릴 때도 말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 그때 제가 아는 친구의 어머니가 서 있어가지고 그때 되게 창피했던 것 같아요. 그게 흑역사입니다. 동물 키워? 동물은 안 키워요. 유튜브 하면서 힘들었던 일은 저는 지금 제가 허위신고를 당해가지고 제가 실시간에 못 키잖아요. 그래서 그 점이 가장 힘든 것 같아요. 융차당한 적 있어? 네, 있습니다. 한 번 당했었는데 그래서 제가 그 사람 신고하고 차단을 했죠. 심하게 울었던 적. 애들이 저를 친구들처럼 믿어주지 않을 때 그때 한번 울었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창피했던 적? 그때 제가 이것도 흑역사랑 약간 비슷하거든요. 학원이 끝나고 제가 집에 가는데 이제 여기 현관으로 집 아파트로 들어가는 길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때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제가 갑자기 넘어질 뻔 해가지고 제가 엄청 이렇게 손을 이렇게 양팔을 이렇게 벌리고 그리고 다리는 이렇게 하나는 이렇게 하고 하나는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 새처럼 갔는데 딱 계단 앞에서 멈췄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엄청 쳐다보면서 막 어떤 언니 오빠들은 막 웃으면서 갔어요. 그때 되게 창피했던 것 같아요. 짝사랑 해본 적 있어? 없습니다. 친한 친구 때린 적 있어? 저는 진심으로 친한 친구를 때린 적은 없습니다. 그래도 장난치면서 때린 적은 많지만 진심으로 그렇게 때린 적은 없어요. 좋아했던 드라마. 저는 드라마를 보지 않기 때문에 잘 모르겠네요. 친구들에게 실망했던 적 없어요. <laughs> 욕해본 적 있나요? 아니요, 없어요. 네, 친구들이 옆에서 욕하는 건 많이 봤는데 저도 그때 욕이 살짝 나올 뻔했지만 안 했습니다. 내가 올려보고 싶은 컨텐츠는 딱히 별로 없고 그냥 리뷰 영상이나 콜라보 영상 올리고 싶습니다. 나와 해보고 싶은 것, 저는 앤브와 이거 말고 다른 콜라보 영상들을 많이 찍고 싶어요. 너희 반 유행어는 저희는 이제 학기가 끝났죠. 근데 제가 학기가 끝나고 제가 퍼뜨린 유행어가 있습니다. 바로 yes, no라는 유행어인데요. Yes, no는 yes가 응이고 no가 아니오니까 응 아니야 라는 뜻으로 친구들 놀릴 때 yes, no 하면 그게 바로 반박이 되는 거겠죠. 그게 저희 반 유행어입니다. 너희 학교 반 규칙은 규칙은 진짜 심한 규칙이 있었어요. 만약에 별별이라는 친구가 있으면 별별님을 붙여서 해야 되고 존댓말을 써가지고 안녕하세요라고 할 때는 별별님 안녕하세요라고 해였습니다. 네, 했어야 됐어요. 네. 그게 너무 엄한 규칙이었던 것 같아요. 그거 안 지키면 벌점 1점이었어요. 친구에게 배신감 느낀 적은 제가 친구랑 싸우고 있었는데 제 편을 안 들어주고 그 친구 편을 들어주더라고요. 누가 봐도 그 친구가 잘못한 짓인데 너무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넌 어떤 사람인 것 같아? 저는 활발하고 네, 활발한 사람인 것 같아요. 정말 짜증났던 점, 제가 놀이기구를 타러 가는데 그때 딱 1cm가 안 돼서 못할 때 제 친구는 진짜 100, 150이 넘어서 다 탈 수 있는데 저는 1cm 때문에 못 탔어요. 그때 너무 짜증났습니다. 60번째 문제 질문. 중학교 가면 화장할 거야? 저는 화장을 하고 싶습니다. 너가 싫어하는 채소는? 채소는 저는 편식이 심하기 때문에 채소는 다 싫어해요. 너의 탄생석. 탄생석이 뭐죠? 네가 못 먹는 음식. 저는 못 먹는 음식이 따로 있는 건 아닌데 아까 말했듯이 편식이 심해가지고 채소는 아예 안 먹어요. 엽사 찍혔던 적 있니? 있어요. 저는 친구랑 외모 몰아주기 하면서 찍혔던 적이 많습니다. 새학기 걱정되는 것은 친구 사귀는 게 걱정됩니다. 네가 좋아하는 군것질. 여러분 그 라면땅 과자 아세요? 저는 그게 너무 맛있더라고요. 저는 라면땅 과자를 좋아합니다. 네가 싫어하는 장난 혹은 행동. 저를 갑자기 때리거나 막 놀리거나 그런데 제가 한두 번은 괜찮아요. 근데 제가 하지 말라고 했는데 계속 하는 거 진짜 싫어해요. 너와 관련된 연예인 있어? 없습니다. 좋아하는 과자. 아까 말했듯이 저는 라면땅 과자 좋아해요. 저의 이상형. 저의 이상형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아직. 가장 좋아하는 웹툰. 저는 연애혁명을 되게 좋아해요. 너무 재밌습니다. 강추드려요. 재밌었던 영화. 저는 극한 직업이 되게 재밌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보세요. 5학년 가장 기억에 남는 추억. 5학년 때 다 같이 저희 학교에서 영화를 보러 갔어요. 근데 그게 가장 인상 깊었네요. 지금까지 가장 최고의 선생님은 제가 학교 방과후에서 플루트를 배우고 있는데 플루트 선생님이 진짜 최고의 선생님인 것 같습니다.
저격 당한 적 있어? 저격 당한 적은 없습니다. 액자몰, 철방 액계? 저는 철방 액계를 좋아해요. 아까 말했듯이 지글리 슬라임을 너무 좋아합니다. 심하게 다친 적. 3학년 때 철봉을 타다가 제일 높은 곳에서 넘어져가지고 얼굴을 다 다친 적이 있어요. 너에게 가장 소중한 것. 사람도 된다고 하면 저희 부모님일 것이고 물건이 된다고 하면 저희 핸드폰일 것 같아요. 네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저는 거북알 좋아합니다. 좋아하는 예능 무엇? 저는 잘 모르겠네요. 좋아하는 예능은 없는 것 같아요. 나에게 주고 싶은 것. 앤브에게 주고 싶은 것은 맛있는 거 많이 사주고 싶습니다. 남사친에게 고마웠던 적. 남사친에게 고마웠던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정말 한 번. 학교에서 운 적. 누가 저를 되게 심하게 때렸을 때 그때 한 번 울었습니다. 고백받은 적 없어요. 너에게 설날이란? 같이 윷놀이하고 그리고 용돈도 받고 그런 재밌는 설날. 네가 자신 있는 것. 저는 피아노 자신 있습니다. 일주일 중 가장 좋아하는 요일. 저는 금요일을 좋아해요. 불금. 가장 최악의 선생님은? 5학년 때 선생님이 가장 최악의 선생님이었던 것 같아요. 구독자 어디까지 가보고 싶어? 당연히 모든 사람들의 구독자는 아마 100만까지 가보고 싶을 건데 100만은 좀 무리인 듯 싶고요. 10,000명까지는 한번 가보고 싶어요. 유튜브 언제까지 할 거야? 유튜브가 사라지기 전까지는 하고 싶습니다. 물, 불, 뭐가 좋아? 저는 물이 좋아요. 너가 생각하기에 맛집은? 행복한 곳이죠. 비 맞는 거 좋아해요? 저는 비 맞는 거 싫어합니다. 비 올 때 먼저 생각나는 거는? 저는 우산이 생각나네요. 좋아하는 폰트는? 저는 소복소복체 좋아합니다. 나 어때? 앤브야, 너 정말 착하고 귀여워. 가장 좋아하는 앱은? 저는 게임 앱이나 아니면 웹툰 좋아해요. 유튜브나. 반모자 몇 명이야? 실친을 빼고 하면 너무 많아서 모르겠어요. 일단 10명은 넘을 겁니다. 무슨 과일 좋아해? 저는 메론이나 복숭아 좋아해요. 어피치! 핸드폰은 너에게 어떤 존재? 정말 금 같은 존재입니다. 진짜 엄청 소중해요. 핸드폰 사랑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해서 앤브와 콜라보로 100문 100답 다 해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재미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올게요. 안녕!